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축벤져스입니다.
빠바.
네, 아, 박수! 항상 박수. 예, 아.
어, 저희가 오늘 뭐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아, 많이 달라졌어요. 조금 비주얼이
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유니폼?
상승했어요. 예, 예. 개업하셨나요?
어 뭐야 팀 뭐야?
개업하신 거예요?
화환이야 뭐야?
누가 만들었어 진짜.
진짜 디자인 누가 한 거야?
디자인은 이제 우리 만우 형님이.
동대문에서 유니폼 픽을 했고 그걸 이제 다섯 개로 뽑아서 제가 이제 당첨이 돼서.
잘, 잘 만들었어, 은근히.
<laughs> 어떤가요?
어.
아니, 진짜 은근히 잘 만들었어.
자, 일단은 저희에게 이제 축벤져스에서 저희 명사커, 아, 유일한 현역, 이 지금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어, 장기간 동안 이제 크루를 이탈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멤버 보강을 했습니다. 예, 감독님이 보시면 이제 거의 편해할 것 같은.
근데 난 그런 게 있다. 아무리 개인기 좋아도 팀플레이 안 하면 난 아니야.
네. 아, 자.
아,
풋살은 팀플레이거든.
<laughs> 네.
예.
자, 그래서 오늘 새로 영입한 유튜버이자 저희 축벤져스 새로운 멤버로 소개합니다. 풋돌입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그 유튜버 풋돌이로 활동 중이며 많이 부족한데 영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긴, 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영광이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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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은근 왜 이렇게 긴장해? 유튜브 풋돌이니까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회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죠?
코앞이에요. 이렇게 엎어지면 코다할 정도에 나왔어요, 지금.
아, 큰일 났다. 진짜
어,
예.
큰일 났어.
삼 일 남았네.
어떡하냐.
예, 엎어지면 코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명예 감독님이시죠. 경진이 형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인사를 안 했네.
예, 예.
어, 이러 단명하시겠다.
감사합니다. 아, 항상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위대한 우리 동생들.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세요.
네,
아, 진짜?
재밌다고.
네.
아, 진짜요?
예.
아, 감사합니다. 부모님, 부모님 한번 정중하게 제가 백팔십 도로 한번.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대회 나가기 전에 어, 특별한 스파링 파트너를 붙여주셨습니다. 오늘 어떤 팀이죠, 감독님?
우리 서울은평 나인티 플러스가 이제 에프케이리가 나가잖아요. 그 팀의 이 군입니다.
그쵸?
어, 이 군 팀, 제가 이제 풋살산학교 이 군 팀을 오늘 데려왔습니다.
오, 네. 아,
와, 아니 그러면은 맡아서 키우고 계신 팀이네요?
네. 그렇지, 그렇지.
저게 본캐고 저희가 부캐인가요?
내가 오늘 정체성이 어딘가, 어디로 가야 되냐?
네. 어딘가.
어디에 좀 중점으로 보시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
어, 그거는 이제 줄은 잘 타셔야 됩니다.
어. <laughs>
<laughs> 우리가 다섯 명만 맞춰서 왔을 때 항상 탈탈 털렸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늘 특급 용병들, 세 분의 용병을 오늘 모셨습니다. 자, 용병분 나와주세요.
아,
이 중에서도 특급 용병 또 한 분이 계십니다. 또 유명인이시죠.
스페인 유학파.
아, 예.
스페인 유학파, 청춘에프씨 테스터 출신, 삼십칠만 유튜버, 올랐겠다! 코미코님이, 형 코미코 형님이다. 박수!
반갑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올 허락겠다.
와우!
어떻게 또 아니 이런 누추한 곳에
네.
촬영할 줄 몰랐어요.
<laughs> 자, 그리고 나머지 또 두 분이 또 계십니다. 투탑 형님들의 지인인데, 투탑 형들이 한번 소개해 주시죠.
대영등포고에서 이제 같이 발을 맞췄었던 친구들입니다. 네, 일단 아니, 선출이죠.
오, 선출이네, 선출.
이제 원희 한번 인사해 주세요.
와, 원희.
원희.
예, 안녕하세요. 웅재 친구 김종원이라고 합니다.
아,
와, 제론케 박수.
제론킴.
웅재 친구 제롬킴입니다.
아, <laughs> 이렇게 오늘 용병분들까지 해서 저희가 전체 여덟 명. 어떻게 감독님 오늘 어떻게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예.
기존에 있던 우리 선수들, 우리 그 티아고를 비롯해서 마누, 뭐 하여튼 뭐 괜찮아.
예. 예. 네.
거기다 지금 우리 그 풋돌이까지 왔잖아. 네.
예, 예, 예.
의심하지 않아.
어.
하지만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 모르잖아.
예, 예.
이 친구들이 얼마만큼 기존 선수가 융화를 할 것인가.
그렇지.
내가 볼 때 그게 이번 대회의 관건.
그리고 오늘의 감독님의 관건입니다, 그게. <laughs> 저희도 이제 워밍업을 들어가고 풋살 사관학교와 안 다치게 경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저희 이거 아시죠? 다 같이 외칩니다. 축벤져스!
자, 차렷! 오늘 경기할 때 다치면 안 돼요. 서로 이제 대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서로 양보, 배려, 이해, 존중심 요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해되죠? 네. 박수! <laughs> 서로 인사, 상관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나와 나와 나와.
파이팅 합시다. 우리 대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안 다치게 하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어, 배운 대로 하려고 노력은 하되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다치지 마. 절대 다치면 안 돼. 어.
네.
즐깁시다. 알겠습니까?
네.
네.
축벤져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고 나가줘야 돼. 그렇지. 자, 원투원 서 그냥 원투원 딱. 버텨, 기다려. 다시 줘, 다시 줘. 그렇지. 또 만들어, 여기서. 또 만들어. 세 명 또 만들어. 세 명 또 만들어. 주고 빨리 나가줘. 오케이. 한 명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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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야지. 오케이. 버텨, 버텨, 버텨. 그렇지, 버텨. 또 줘. 그렇지. 다시 세 명 만들어. 다시 세 명 만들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또 세 명 만들어. 오케이. 또 버텨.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자, 잠깐만. 수혁이 빼고 다 나와.
이거.
아야.
아, 예, 저, 은강이 좁혀줘, 은강이 뭐해? 은강이 뭐해? 좁혀줘야지. 그러니까 그걸 좁혀주라는 얘기야. 은강아, 다 뚫리잖아, 지금. 패스가 다 나가잖아. 이것도 차단해야 되는데.
역시 역시 역시. 아 나이스 나이스 종훈이 나이스. 아이고 만우. 어 이거 이거 따라가는 건가?
이루 선수.
이게 나 이거 헷갈리는데.
이루 선수 머리만 길죠?
<laughs>
만우도 머리 길어요.
어.
장발이죠.
오!
자, 톡, 골, 골.
오, 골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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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습, 역습. 헛다리 세 번.
오케이 여유. 어? 뭐지 이게?
일 대일이죠?
아이고 나이스 슛!
기다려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 빼줬어. 잘하네. 축구 선수인가?
실바.
나이스. 그렇지. 아.
실바.
나이스. 그렇지. 아.
얘 따라가. 이거, 이거 누구야? 얘 누구야?
그래 이거 두 명이잖아.
세 명, 세 명.
얘, 얘가
한 명씩 봐. 사람 봐. 그렇지. 오케이, 카운터야.
역시.
자, 좀만, 좀만. 천천히.
어.
아, 수혁아 내려와. 좀만 천천히 하지, 수혁아. 이거 뭐야, 이거 수비 뭐야, 이거 지금. 이거 수비 뭐, 얘 혼자 왜 구 번 혼자 왜 수비해? 기다려, 기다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렇지, 그렇지. 됐다. 이제 원턴 됐어. 오케이, 만들어졌어.
제다 덤비지 마.
야, 주고 내 따라가. 에이, 따라가.
조심.
바뀌는 거야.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야지. 아이, 주고 들어가줘야지, 안으로. 자, 버텨보자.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오케이. 아유. 아고야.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오케이. 아유. 한 번 더 해. 아우. 아고, 아고, 내려야지. 내려야지. 나이스. 뭔가. Nice, nice, nice. 좋았어, 티아고. 줘.
네.
안 돼. 나, 나, 예, 나.
자, 우리 일단 여기 구장 사정상 조용히 박수 조용히. 예. 우리 용병분들 오늘 어떠셨는지.
아, 내가 그동안 했었던 풋살은 풋살이 아니구나.
어, 진짜 어, 이거는 진짜. 우리 그리고 우리 오늘 오늘 새롭게 영입된 풋돌이.
제가 알던 풋살이랑 완전 정반대라서 네, 그 감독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 정반대라서 약간 혼란이 오긴 했는데 또 새로운 걸 배우는 느낌이라 재밌긴 했어요.
이제, 이제 전문가한테 배우니까 완전 다르지. 그치. 지금 최종 평가전이었죠. 어떻게 보셨는지.
예. 일단은 뭐 지금 선수들이 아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좀 혼란을 느끼는데 그 과정을 겪고 나면 내가 봤을 땐 충분히 우리나라 풋살을 이끌어 나가는 인재가 되지 않을까.
네. 네. <laughs> 갑자기 아마추어에서? 아마추어에서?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축벤져스가 이제 며칠 안 남은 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생활체육 풋살 대회 이제 첫 대회 출전을 하는데 뭐 많은 의미는 부여하지 말고 우리가 감독님께 배운 대로 가서 즐겁게 안 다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종 평가전 하는데 이제 나와주셔서 한 번 더 감독님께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대회 날 오셔야 되고 네, <laughs> 새로 영입된 풋돌이 그다음에 용병 멤버님들 대회 같이 나갈 거니까 앞으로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럼 우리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저희는 축벤져스!
빠밤.